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캐년이 다 모여있는 캐년 종합 선물 세트인 캐년랜즈 국립공원을 아주 간단하고 빠르게 소개하겠습니다. 캐년랜즈 국립공원은 아치스 국립공원과 함께 모압에 가까이 있는 국립공원입니다. 보통 아치스를 간 김에 약간 짬을 내서 가는 깍두기 같은 곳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곳은 콜로라도강과 그린강이 흐르는 사막지대, 즉 강세권에 있으며 1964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습니다. 물과 바람에 의한 침식작용이 만들어낸 캐년들과 붉은 사암이 깎여서 형성된 아치와 첨탑, 길게 이어진 기둥 모양의 기암들이 널려있어 여기만 가봐도 웬만한 캐년 갔다 온 척이 가능합니다. Island in the Sky, Needles, Maze, 그리고 강이 합쳐진 지역, 이렇게 네 곳으로 나뉘는데요. 대부분 Island in the Sky까지만 갔다 오곤 합니다. 더 니들스의 경우 진입 자체도 시간이 오래 걸리고 하이킹을 하지 않으면 에게게만 하다 보니 방문자들이 별로 없고, 또 다른 지역 더 메이즈는 사륜구동 차량이 없으면 접근 자체가 불가능하기 때문에 서러워서들 잘 안 갑니다. 물론 저도 in the Sky까지만. 바쁜 현대인들의 귀한 시간을 생각해서 여기라도 좀 갔다 오세요 할 만한 곳들을 안내하자면요. 먼저 그랜드 뷰 포인트. Island in the Sky의 hot place로 많은 관광객들로 붐비는 곳입니다. 주차장에 내려서 넘어지면 콧 깨지는 곳에 있는 전망대만 가더라도 환상적이고 드라마틱하고 벌린 입을 다물 수 없는 캐년의 풍경을 눈과 사진에 담을 수 있습니다. 왕복 3.2km, 대충 1시간 반 정도 걸리는 trail은 걸을 힘만 있으면 갈 수 있는 곳이니 시간만 허락된다면 가보시길 바랍니다. 상상력이 풍부하다면 공룡 발자국을 볼 수 있고, 이 사람 없으면 못 산다 싶은 분과 함께 간다면 이곳에서의 일몰을 함께 보기를 추천드립니다. 다음으로는 메사아치. 메사아치 trail은 캐년랜즈에서 가장 유명한 trail입니다. 그 이유는요, 일단 거리가 0.8km로 만만하고 메사아치 아래로 보이는 캐년의 모습을 찍은 사진빨로 잘 알려져 있기 때문입니다. 특히 일출 시간대에는 아치 아래쪽에 빛이 부드럽게 비쳐 진짜 잠 좀 줄이고 갈만합니다. 물론 그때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메사아치 자체가 저처럼 매력이 흘러넘치니 캐년랜즈 국립공원에 왔다면 당연히 가야 할 곳입니다. 또 구스넥 오버룩 그리고 세퍼 트레일. 세퍼 트레일은 사람이 아닌 자동차를 위한 trail로 세퍼 트레일의 초반은 이륜 차량도 진입할 수 있지만 약 1마일 정도 이후 구간부터는 사륜 차량으로만 갈 수 있습니다. 제발 좀 떼쓰지 말기를 바랍니다. 이 세퍼 트레일을 따라 내려가다 보면 콜로라도 강이 굽이치는 구스넥 오버룩에 들릴 수 있으며 도로의 상태는 날에 따라 달라지니 비가 오는 날 또 겨울에는 가지 않는 것을 추천하며 굳이 이곳을 가려고 차를 사지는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푸른투어에서 제공하는 여행 정보였습니다.
여행은 역시 푸른투어.